로스트 소드는 최근 많은 유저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인기 게임으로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는 시스템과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누구나 강력한 팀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리세마라와 픽업 캐릭터를 활용하면 무과금 유저도 경쟁력 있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는 게임 내에서 제공되는 뽑기권과 효율적인 캐릭터 육성 시스템 덕분입니다. 로스트 소드는 현재 이월 육일까지 우편으로 지급되는 뽑기권을 통해 리세마라를 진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리세마라는 게임 초반에 강력한 캐릭터를 확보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과정으로 이를 통해 픽업 캐릭터인 K를 다수 확보하면 게임 진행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특히 K는 오 초월 이상으로 시작하는 것이 추천되며 이를 통해 강력한 전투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K 외에도 멀린, 리아, 란과 같은 캐릭터는 공명을 통해 고유 카드를 획득할 수 있어 더욱 유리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 고유 카드는 마법 공격력 증가, 치명타 확률 상승 등 다양한 효과를 제공하며 팀의 전반적인 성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게임 초반 스테이지는 비교적 난이도가 낮아 쉽게 진행할 수 있지만 십 챕터 이후부터는 난이도가 점차 상승합니다. 이때 일반 스테이지 대신 하드 모드를 플레이하거나 클리어하지 못했던 던전을 다시 도전하여 경험치 북을 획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험치 북은 레벨업에 필요한 자원을 제공하며 이를 활용해 주요 캐릭터의 레벨을 올리면 막혔던 구간도 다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캐릭터 레벨업은 다섯 명의 핵심 캐릭터에 집중하는 것이 효율적이며 레벨 승계 시스템을 활용하면 기존에 키운 캐릭터의 경험치를 다른 캐릭터로 이전할 수 있어 더욱 전략적인 육성이 가능합니다. 로스트 소드는 무과금 및 소과금 유저 모두에게 친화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벤트 보상과 리세마라 시스템 덕분에 뒤늦게 시작하더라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팀 구성이 가능합니다. 하루 만에 팔십 레벨 달성도 가능하며 스테이지 진행이나 레벨업 과정도 비교적 간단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지금이라도 로스트 소드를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는 이 게임은 전략적인 팀 구성과 효율적인 육성을 통해 높은 성취감을 제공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